여보세요? 어, 주혁아. 오늘 우진이 생일이라고 지금 술 마시고 있어. 몇 시에 오냐고? 아마 한 두세 시쯤? 오늘 삼, 사 차까지 갈 것 같은데. 적당히 놀고 들어오라니. 내가 어린애도 아니고. 알아서 놀다가 들어갈게. 피곤하면 먼저 자. 어? 아, 나 주혁이랑 통화하고 왔어. 부르지 그랬냐고? 야, 얘 오늘 새벽까지 과제했어. 그리고 얘 오면 술로 죽이겠다고 엄청 먹일 거잖아. 룸메라서 챙기는 거냐고? 그래, 내가 술 취한 애 데려가기 힘들어서 챙기는 거다. 됐어? 그래서 이 차 어디로 갈 건데? 클럽? 아, 야, 나 클럽은 좀 별론데. 그냥 우리끼리 놀면 안 되냐? 우진이 차였대? 이별의 아픔은 새로운 만남으로 잊는 거라고? 아, 그래. 잘 노는 거 나쁘지 않지. 근데 너네 클럽 가는 거면 난 집 가면 안 되겠지? 아, 내가 맨날 중간에 튀었으니까 오늘은 있어야지. 아, 시끄러. 주혁이한테는 클럽 간다고 말 안 했는데 지금이라도 연락해야 되나? 근데 아까 전에 전화 그냥 끊어버려서 기분 안 좋을 것 같은데 혼나려나? 아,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덥지? 술을 너무 많이 마신 건가? 어지럽고 열나고 집 가고 싶어. 아, 누구세요? 아, 아니요. 혼자 온 거 아니고 친구들이랑 왔어요. 괜찮아요. 그냥 좀 어지러워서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집에 곧 갈 것 같아서. 아? 클럽에서 페로몬 풍기고 있으면서 순진한 척? 아, 나 희싸였어? 아, 손 대지 말고 꺼져라. 임자 있다고. 만지지 마. 저리 가라고 했다. 어, 주혁아? 네가 여긴 어떻게? 어, 알았어.
너 나 저기 있던 건 어떻게 알았어? 애들이 클럽에 있으니까 같이 와서 놀자고 했다고? 얘네들이 진짜... 아, 주혁아, 혹시 약 안 가져왔지? 아, 없어? 알았어. 얼른 집 가자. 어? 집 가도 약 안 줄 거라고? 왜? 나 힘들어. 가면 클럽 간 거에 만지는데 가만히 있던 거 다 해서 혼날 거라고? 그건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잖아. 아, 거기 만지면, 아, 알았어, 자기야. 그만, 그만. 내가 잘못했어. 집에서, 집에서 하자. 구독 눌러주고 갈 거죠? 그냥 가면 나 화낼 거예요.